부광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교구교회 연합예배로 은혜홀에서 드립니다. 교구교회별로 앉으셔서 큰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오후 예배 후에는 정기 제직회로 모입니다. 제직들은 모두 기쁘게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여름 해외 국내 단기 선교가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인도 단기 선교팀이 지난 화요일에 출발하여 로스빌 이은옥 파송 선교사님 사역지에서 현재 어린이 청소년 사역과 빈민촌 사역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인도 단기 선교팀입니다. 어, 오늘 날짜가 칠월 십삼일 토요일 아홉 시입니다. 어, 또 우리 다른 일정을 떠나기 위해 이렇게 모였는데, 어, 성도님들이 많은 기도와 관심으로, 어, 단기 선교 잘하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우리가 잘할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화요일에는 중국어 예배부에서 태국 C팀으로 김가중, 류정임 협력 선교사님 사역지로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 여름 단기 선교를 떠나는
대구 C팀입니다.
그곳에서 사역하시는 김가중 류정인 선교사님과 함께 중국어 교실, 토요 작은 음악회, 현지교회 사역으로 치앙마이 땅을 섬기고 돌아오고자 합니다. 그곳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께서 큰 위로와 힘을 얻고 함께하는 우리 팀원들 모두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꼭
기도해주세요.
선교팀의 안전과 은혜로운 사역을 위해 계속 함께 기도해 주시고 전 성도가 이번 여름에 보내는 선교사, 가는 선교사로 그리스도의 증인의 사명을 잘 감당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기 선교팀 사역을 위한 물질 후원은 단기 선교 후원헌금 봉투나 온라인 선교 헌금 계좌를 이용하여 섬기시면 됩니다. 교육국과 청년국의 여름 성경학교 및 수련회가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일청년부 수련회가 오늘까지 진행되며 오는 이십 일 토요일에는 어린이 영어 예배부의 원어민과 함께하는 여름 캠프가 진행됩니다. 다음 세대 어린이들과 청소년, 청년들에게 충만한 은혜가 임하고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여 모두가 하나님 나라에 귀히 쓰임받는 일꾼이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기쁘게 섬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하늘문이 열리는 금요 기도회는 이십구 주차로 이청년부 헌신의 밤으로 진행됩니다. 계속해서 강력한 기도의 불길이 온 교회 전 세대에 활활 타올라서 은혜 가득한 여름 사역이 되도록 즐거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이번 주간도 매일 성경 말씀 묵상으로 마음천국, 가정천국, 일터천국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